자, 여기 보시면 원천석에 눈마저 휘어진 데라 하고 나왔지 맞습니까? 야, 어차피 뭐가 나왔냐면 대가 나왔어요. 맞습니까? 이 첫 음절에 나와 있는 아이는 아래아는 무조건 뭐야? 아로 바뀌어요. 알았어? 여기서 이 첫 음절에 나와 있는 이 아래아 있지. 얘는 무조건 모음 아로 바뀌어요. 알았어? 그럼 얘는 뭐가 되겠어요? 당연히 대가 되겠죠? 그쵸? 대가 딱 나오는 순간 어야 눈이 나오고 대가 딱 나오는 순간 맞잖아. 그쵸? 둘이 대립이에요. 맞죠? 이 노래는 뭐야? 절의가가 되겠죠? 사군자 배낭 국죽 중에 하나인 죽 대나무가 나왔으니까 얘는 뭐가 된다고요? 절의가가 되는 거예요. 끝. 더 이상 할 필요 없어요. 자, 해석하겠습니다. 눈마저 휘어진 대라 했지 맞습니까? 눈마저 휘어진 대를 니라셔 굽다 통고라고 나왔잖아. 맞습니까? 구불절이면 절 눈 속에 풀을 쏘냐. 아마도 세연 그 절은 너뿐인가 하노라라고 나와 있는데 뭔 소리야요? 다시 한번요. 눈 맞아 눈을 맞, 아 맞습니까? 휘어진 대를 니라셔 잘 봐라 뭐뭐라셔라는 말이 나오지 맞습니까? 이건 그냥 주격조사 뭐야? 이나 가로 바꿔주면 돼요. 그러니까 누가 굽다 탕고라고 됐지 맞습니까? 굽다 탕고라는 말이 원래 굽다 탕고라는 말은 굽다 턴고야 턴고. 편고가 아니라 턴고인데 이 턴고라는 말이 뭐야? 뭐뭐라고 뭐뭐이겠는가 아니면 뭐뭐라고 했는가 뭐뭐라고 했는가 이렇게 해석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눈 맞아서 휘어진 대를 누가 굽었다고 했는가 이런 얘기야. 알았어? 근데 뭐냐 구불절이면 구불절이면 굽을 굽어질 절 절개 절개면 눈 속에 풀을 쏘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야. 그럼 결국은 뭐냐 내가 절개마저 꺾었을 것이면 내가 굴렸다고 눈이라고 하는 이 시련 속에서 내가 내 지조를 지키겠는가 이거 얘기했지 맞습니까? 여기가 됐어? 뭔 소리냐면 내가 휘었단 말 대나무가 휘었어 맞습니까? 근데 사람들이 저 대나무가 휘었다고 손가락질을 해. 맞잖아 그쵸? 이 얘기를 하는 거야. 잘 봐봐. 근데 그것은 결론은 뭐냐면 에라 잘 봐봐. 요거는 잘 보셔야 되는데 눈 맞아 휘어진 데를 뉘라셔 굽다 통고라고 했을 때 요거는 누가 굽었다고 했는가 손가락질이야. 이해가 돼서 비판했단 말이야. 왜? 뭐 했다고 비판한 거야? 변절. 저 새끼 지조를 외치더니 변절했다고 비판하네. 이해가 됐어? 변절했다고 비판을 했는가. 오케이. 야, 구불, 구, 굽어질 절개면 눈 속에 푸르겠는가 이런 얘기지 맞습니까? 그렇죠? 이 말은 결국은 뭐가 되는 거야? 눈 속에 푸르단 말은 뭐야? 아직도 불변. 난 변절하지 않아요. 이 얘기가 되는 거지. 결국은 내가 이게 굽은 게 아니야. 여기서는 뭐냐면 얘가 휘어진 거하고 굽은 게 나오는데 둘 다 다 휘잉 이거잖아. 맞습니까? 그런데 뭐냐 휘어진 거는 뭐가 되는 거냐면 얘가 억압을 당한 거야. 탄압. 얘는 시련을 당한 시련, 탄압 때문에 더 이상 힘을 못 쓰게 된 거지. 맞습니까? 근데 굽은 건 뭐냐면 얘가 상대방이 뭐야? 굴복한 거죠.
의미가 달라요. 그래서 휘어진 거는 의지에 의해서 플러스가 된 거고 굽은 거는 결국 뭐야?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이해가 됐어? 오케이. 어, 그래서 눈 맞아 눈 맞아서 이제 더 이상 싸울 수 없을 정도로 아, 난 더 이상 이제 여기에 관여 안 할래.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이런 사람 뭐, 아, 변절했어요라고 변, 하지 마라. 내가 구불절개면 변절할 정도였으면 내가 여기서 혼자 이렇게 있겠냐? 가서 뭐야? 가서 내가 새로운 정부 권력에 빌붙지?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지. 이해가 됐어요? 어. 좀 더 디테일하게 얘기하면 결국 뭐야? 여기서 휘어진 대라는 휘어진이란 말과 이 굽어진이란 말이 나오는데 얘들아, 그쵸? 요걸 각자 보시게 되면 자, 여기서 휘어진이란 말은 뭘 의미하는 거냐면 얘들아, 이제는 뭐야? 어떤 정, 정치나 벼슬에 정치에 아예 무관심해집니다. 무관심해졌음이라는 의미를 지니고요. 자, 이 굽다라는 말은 결국은 뭐냐면 얘들아, 이거는 아예 변절했음. 무관심해졌음? 좀 그런데 정치와 거리를 둠. 뭔지 알겠지? 무관심해졌음 말고, 야, 이거는 말고 미안해. 정치 A. 정치와 거리를 둠. 정치와 거리를 둔 사람 보고 에이 변했어 그러지 말고 알아 이거지. 뭔지 알겠어? 내가 변해서 변해가지고 변절할 정도면 내가 아직도 내가 이런 응? 주장을 펼치겠느냐. 아마도 세한고절은이란 말이 나오는데 얘들아 사자성어 중에서 마지막이 절로 끝나는 사자성어 있지. 그냥 무조건 뭐야 얘들아 절개지조야. 이거는 한겨울의 절개란 뜻이거든요. 자, 여기서는 너뿐인가 하노라 라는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너란 말이 나오는데 이 너라는 말 때문에 이거는 뭐밖에 안 돼. 뭐가 되는 거야? 의인법이 사용됐습니다. 라는 게 돼서 이 글은 절의가로서 내가 정치와 거리를 두고 있는 것은 내가 변절했기 때문이 합니다. 알았어? 그쵸? 하도 나를 공격해가지고 이제 좀 공격을 좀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여기까지 되니? 이게 이 시조의 주제야. 좀 복잡해. 시조가 짧은데도 불구하고. 맞잖아. 그치? 이 세 줄짜리 굉장히 많은 게 들어가 있어. 알았어? 내가 변절했다고 나를 손가락질 마세요. 난 지금 뭐야? 잠깐 정치에서 피해 있을 뿐입니다. 오케이. 자, 오백 년 도읍지를 하고 나오는 이 시는 시, 아니 미안합니다. 요거는 다음번에 잠깐만.